안녕하세요, 옥탑방 컴퍼니의 아무로입니다. 라이브 어 라이브 원시편 파트 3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마을에 여자를 들였다는 <laughs> 이유로 쫓겨난 포고가 이제 밤이니까 잘 곳을 찾아야 되나? 그렇겠지? 그래서 이 동굴에 마크가 있길래 이쪽으로 오긴 했는데, 어? 전에 쫓겨난 걔네들이잖아. 그 다른 부족의 얘네를 뭐라고 불러야 될까? 사냥꾼? <laughs> 헌터? 포고를 아, 뭐 결국엔 다시 잡으러 오라. 잡아와라. 차 하나 정도 더 구비해 둬라. 아, 문 닫혔어. <laughs> 갇혔어. <laughs> 아, 열고 갔다. 에? 아, 설마 여기로 들어오는 거야? 아니, 일로 오냐 하필이면. 쟤들도 참 운 없다. 그냥 그대로 있었으면 발견했을 텐데. 누가 지냈던 흔적이 있어. 어, 불을 피울 줄 아네? 나름 수준급의 원시인인가봐. 아, 배고프지. 여기까지 오는 길에 전투하면서 통곡이라던가 잔뜩 얻었는데 그거 먹지는. <laughs> 방귀는 왜 끼냐? 뭐 어디가? 뭐해? <laughs> 그럴 리가 있냐? <laughs> 방귀에 의지가 달린 것도 아니고. 저러다 고릴라 쫓겨나겠다. <laughs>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아니다 괜찮다. 고리는 <laughs> 뭘 당한 거야 너? 무슨 짓을 당한 거야? 어? 와, 뭐지 이 꽃밭은? 음? 아, 포고의 꿈속인가?
어? 어? 아, 또 잡혀간다. 그러길래 왜 거기서 자가지고. 고릴라는, 그 멍청한 고릴라는 어디 갔어? 아, 우리 팀 힐러가! 야, 고리는. 야, 일어나. 일어나라고! 왜 안 일어나? 얼마나 세게 때린 거야? 아, 진짜 일단 쫓아가야지. 아, 에? 아! 아, 저거 또 나왔네. 아, 진짜 재수없다. 아, 저번에 복수를 해주겠다 이건가? 여기까지 오면서 꽤 많이 잡았는데 나름 성장했는데. 자키. 진짜 한 칸짜리라 좀 싸우기 힘들긴 하다. 그러니까 덩치가 있는 애들은 뭐냐, 이런 범위 공격 같은 거에 들어가서 맞추기가 쉬운데 한 칸짜리는 맞추기가 힘들어서. 불꽃을 활활 지핀다? 아, 턴 좀 소모하려나? 아, 그렇네. 그러니까 저렇게 행동 게이지가 빨갛게 되는 거는 이제 행동 게이지가 한 번 더 차야 쓸 수 있는 그런 기술이라서 캐스팅 시간이라고 보면 되려나? 아, 또 저거야. 아, 저거 은근 아픈데. 아! 얘 속도를 올려야 될까? 속도를 올리면은 그만큼 행동 게이지가 빨리 차고 그런 걸로 일단 알고 있어서. 아, 그리고 이 흡혈귀 이걸로 피를 빠를 수 있으니까 이걸로 좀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게 데미지가 크지가 않네. 회복하기에는 체력이 좀 미묘한데. 아, 이거는 범위가 더 떨어져 있어야 되고, 이러면 이동할 때 얻어맞을 거 아니야. 아니면은 이런 기술 같은 경우에는 적을 한 칸 뒤로 밀어버리는 효과가 있고 그래서 밀려나? 아, 안 밀렸다. 다른 일반 몬스터는 밀린 적이 있었거든. 안 밀리는 경우도 있구만. 그래도 지금 위력이 제일 센 건 저거니까. 아, 마비가 되려나? 한번 해볼까? 걸려라! 어? 어? 제대로 들어갔나? 아, 마비는 안 걸렸다. 아, 이거 아파! 어떡하지? 오, 화염적! 이대로 이거 맞히면은 이기는 거 아니야? 가라!
이겼다! <laughs> 아, 진짜 은근 세단 말이지. 나름 열심히 레벨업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경험치는 별로 안 줘. 자, 전처럼 도망쳐보라고. 진짜 도망치네. <laughs> 두고 보자라는 말 한마디 정도는 해도 됐을 것 같은데. 아! 안 열린다. 뭔가 비밀문 같은 건가? 스위치가 있는 어딘가에. 아, 원시인이 그 정도의 기술력을 가졌을 리가 없나? 아, 고리면은 열 수도 있을 거다. 일어나! 너가 있었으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었다고. 열어줘. 저기요? 아, 야! <laughs> 저놈 알고 저랬구만 저거. 아, 열렸다. <laughs> 저 고릴라가 진짜. 왜? 아, 열렸다고? 가자. 충분히 도망갈 시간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아! 함정을 파놨구나. 아, 그래서 포고더러 오지 말란 식의 뉘앙스로 소리쳤던 거구나. 이젠 <laughs> 이제 뭐가 뭔지 알 것 같아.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얘네가 하는 말이 감이 잡히기 시작했어. 인간의 적응력이란 참 무섭지? 아! 저 뒤에 걸어다니는 놈이 제일 아닐까? 아, 꿈속에 아무도 없어. 아까랑 달라. 에? 꿈속을 돌아다니는 거야? 에? 꿈속에서 냄새 맡을 수 있나? 아, 냄새 맡아도 아무것도 안 나오네. 아, 난 어디로 가야 하는가? 베루. 베루 맞지? 베루 어딨니? 벨인가? 베루인가?
어? 뭔가 있다. 아, 그러네. 뒷모습이 베루네. 가지마! 가지마! 같이 가! 어? 이러다 보니 고릴라였습니다라는 전개는 아니겠지. 아니다. 이거 뒤돌면 고릴라다. 그렇지. <laughs> 아, 진짜 90년대 개그 이거. 왜 위에 올라와 있는 건데 넌? 생각해보니까 고릴라는 내려올 필요 없지 않았나? 쟨 왜 내려온 거야? 뭐 구하려고? 구할 거였으면 제대로 구하든가. 아, 땅속에 갇혔다. 구멍 진짜 깊게 팠다 얘네. 그러니까 구멍 파느라 출발을 늦게 했구만 저거. 냄새를 맡아서. 아, 뭔가 있다. 에? 웬 해골? 아! 적인가? 우와이! 악어? 악어라. 불에 약하네? 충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만, 아, 위력 강이구나. 죽으려나? 어싸! 한방! 호호이! 겁나 세네? 또 뭔가, 일단 뭐 고릴라로 똥 던져주면은 대부분은 해결되긴 하는데, 해결된다기보다는, 아, 빗나갔다! 일단 독지형을 까는 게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이 정도로, 와, 다행이다. 한 턴은 내주긴 하는데, 아야, 절반이나. 어? 아, 얘 아직이구나. 얘도 어차피 한 방에 죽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일단 뭐 한 대 정도 때려둘까? 할 것도 없어. 아이템 쓰기도 그렇고. 아야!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 뭐야, 저 왜 저렇게 공격을 많이 해? 아직 죽지 않았어. 아직 살 기회는 있어. 죽어라! 그렇지. 휴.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 그 전투가 끝나면은 바로 체력이 풀피로 회복이 돼서, 그래서 전투가 끝났을 때도 체력 관리를 한다던가 그런 건 안 해도 되는데, 대신에 그만큼 전투 한 번 할 때 난이도가 다른 게임보다 좀 더 높은 것 같아. 지금도 여기까지 오면서 여러 번 전투를 했는데, 아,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 적들이 범위 공격이나 디버프 같은 거 잔뜩 쓰는 것도 있고. 응? 여긴가? 어. 아, 냄새 지속시간이구나. 아, 또 전투다. 아, 일단 아이템 같은 거를 먼저 찾아볼까? 전투는 좀 나중에 해도 될 것 같고. 에이. 일단 아이템 얻을 거 다 얻었고 전투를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으니까 바로 나가볼까? 어, 열렸다. 어디야 여긴? 어이, 왜 이쪽으로 와? 여기 아까 캠핑했던 거기잖아. 뭔가 구조가 이상한데 이 동굴? 이쪽으로 가서 여기에 이거를 저 아래로 떨어졌는데 왜? 에? 하? 너 어떻게 왔냐? 에? 에? <laughs> 모르겠다. 아이씨, 겁나 웃기네. 자, 어디로 가야 될까? 아이, 진짜 힐러가 없으니까 게임 힘들어. 아, 진짜 힐러 데려와. 아, 힐러를 원해. 베루가 은근 열심히 일을 했구나. <laughs> 아까 encounter한 걸 아직까지 싸우고 있다니. 냄새를 맡으면서 쫓아갈 수가 있나? 몬스터고 몬스터고. <laughs> 아, 진짜 겁나 많네. 몬스터고 몬스터고. 이게, 아, 진짜 이게 힐러가 없으니까 싸우기가 힘들어서. 제발. 아, 겁나 많아. 에? 에? 왜 이렇게 많아? 어떻게 이거? <laughs> 오! 겁을 준다? 아, 왜 쟤만, 왜 하나만 그거지? 아, 암컷은, 그러니까 이게 암컷이랑 수컷이 있는데 암컷은 저 빛속성? 성속성? 예, 내성이 있고 수컷은 아니다. 예, 같은 종족인데 왜 차이가 나지? 이걸 어떻게 할까? 범위로, 역시 범위로 싸우는 게 낫긴 하겠지? 어이! <laughs> 야, 진짜 시원한 방귀다.
<laughs> 더블 방구. 참 뭐랄까 지저분하다. <laughs> 지저분하다. 응. 자꾸 원신이답다고 말하게 될 것 같잖아. 위험하다고 그런 발언. 아, 또 전투야! <laughs> 젠장 씨. 왜 이렇게 몬스터가 많아? 아, 얘네 싫다고! 아, 좀! <laughs> 좀! 이동 좀 하자, 좀! 좀! 제발 좀! 아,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몬스터가 많지? 이게 바로 야생의 위험인가? 예. 어떻게 도망쳐왔다. 뭐지? 뭔가 말을 걸 수 있는데? 아, 아이템 조합 가능하다고? 별로 뭐라도 조합해서 갈까? 가죽실? 올가미? 합성해도, 그러니까 지금 조합표 같은 거를 정확히 모르니까 그런 도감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나중에 얻으려나 아니면은 계속 이대로 하려나? 얻었으면 좋긴 하겠는데, 아니 일단 현대 게이머라서 그거 얻었으면 좋긴 하겠는데 정 안되면은 어디다 메모장 켜고 거기다가 메모하면서 해야지 어쩌겠어. 뭐 공략 사이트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그러면 잘못하다 스포일러 당하니까. 아, 조금만 더 봐보자. 전투가 길어가지고 녹화 시간이 감이 안 오네 이게. 그 녀석이다. 아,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구나. 아, 뒤로 돌아가야 되나 보네. 어? 아, 들킨 건 아닌가? 아야! <laughs> 경고를 주고 있는 건가? 자지 말라고? 똑바로 경비 서라. 다시 잘 것 같은데. 아, 다시 자야겠지. <laughs> 다시 잠들었어. 이쪽으로 돌아가는 거지? 여기 거기잖아. 처음에 여자애가 잡혀있었던데. 숨어있을 때가 있니? 아, 뭐야? 뭐야 저거? 어? 어? 왜? 넌 왜 좋아해? 왜 이래?
왜 저래 얘? 어떻게 가야 되나 이걸? 응? 일단 앞쪽은 막혀있는 거잖아. 돌아가야 되나? 쟤 왜 저래? 뭐 해야 되나 내가? 어? 왜? 뭐야, 사랑에 빠진 거야? 그거 고릴라였어? 암컷 고릴라? 평소에도 저 열정으로 싸웠으면 좋겠는데. 야, 혼자서 다 잡았어. 이야, 포고보다 레벨이 높은 이유가 있네. 그럼 일단 한번 구경이라도 해볼까? 뭐가 있나? 어야, 야, 야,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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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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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이거 못 싸우겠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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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를 회복시켜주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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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범위 공격 같은 걸로 한 번에 날려버리면 좀 속 시원할 것 같긴 한데, 되려나? 되려나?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게 일단 데미지를 줄 거니까 한번 해볼까? <laughs> 그렇지! 절반은 날아갔다. 오, 되겠는데 이거? 한 번만 더 하면 되잖아. 쟤들 지금 겁먹은 상태라 아무것도 못하고. 아, 공격은 하는구나. 빗나갔지롱. 되네 이게? 포고 세다. <laughs> 깜짝아. 처음에 그 숫자 봤을 때는 아, 나 이제 끝났구나 싶었는데 이걸 이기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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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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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저 안에, 어이. 오른쪽 위에 안쪽에 고리가 엄청 흥분해 있어. 저 발정난 고릴라가 진짜 인간 여자로도 만족을 못하는. 괜한 말은 하지 말자. 혼자 다 쓸어 담았네 이거. 고릴라야? 저 텐다 저. 안 데리고 가? 그냥 가는 거야? 에? 잠깐. 어? 아직 목표가 여기로 있는데? 뭐하게? 어. 어. <laughs> 폭력이 답. 그것이 원시시대. <laughs> 잠깐, 쟤들 왜 따라와? 기분 나빠. 와, 기분 나빠 진짜. 야, 니들 왜 따라와? 에? 고리가 그렇게 인기가 있어? 에, 고릴라의 미적 감각은 난 잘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계속 따라온다고? 그래도 필드 옮기면 사라지긴 하네. 데리고 다닐 때 이득 같은 게 있나? 괜히 이목 끄는 거 아니야? 아 정말. 아니 따라오는 애들이 <laughs> 그러니까 애들이 계속 따라왔으면은 차라리 전투에 도움이라도 될까 싶긴 한데 그게 아니란 말이지. 아이, 아! 배로를 내놔! 아군을 불렀다. 어이, 아까 그 친위대인가? <laughs> 벽 뒤에 가려졌어. 와, 이런 식으로까지 쟤를 약 올려야 되고? 어? 그 원숭이들이다. 원숭이? 고릴라? 쟤는 대체 뭐야, 종족이? 오! 우리 대신해서 싸워주는 거야? 와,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강하다. 아, 고리의 성견지명이었네. <laughs> 약간 보스전 같은 느낌인데. 어떡할까? 여기서 일단 저장을 할까? 보스전까지 보여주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으니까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일단 아마 다음에 이 원시편이 끝날 것 같지는 않고 그 장발에 재수없는 놈을 쓰러뜨리고 여자애를 되찾을까 싶기는 한데 일단 그거는 다음 시간에 봐야 알겠지. 예. 자, 그럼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만.